안녕하세요, 뚝딱입니다. 오늘은 방풍나물을 한번 무쳐 보겠습니다. 재료 설명을 해드릴게요. 방풍나물 400g, 대파 한 뿌리, 깨소금 한 스푼, 천일염 한 스푼, 들기름 한 스푼, 꿀마늘청 한 스푼. 저는 요 막장 담근 걸로 무쳐 볼게요. 막장 없으신 분은 된장하고 요 마늘청 없으신 분하고는 마늘 넣고 조청이나 물엿 한 티스푼 넣으면 됩니다. 자, 지금 방풍이 지금 막 올라온 거라서 요 대도 다 부드러워요. 요 끝에 요런 거 잘라 주시고요. 자, 잎에 깨끗한 이렇게 좀 지저분한 거 떡잎 같은 게 있어요. 그런 거는 좀 잘라 주시고 이런 거는 빼고요. 이것도 요맘때 아니면 방풍나물은 먹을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무침도 하고 장아찌도 담고, 자, 앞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끝에 까만 거 이런 거 잘라주면 됩니다. 자, 이제 한번 씻어 볼게요. 자, 삶을 물은 가스레인지 좀 올려놨습니다. 자, 한 세네 번 씻어주세요. 자, 천일염을 넣고 녹일게요. 자, 물이 팔팔 끓으면 줄기부터 담그세요. 이렇게 한번 뒤집어 주세요. 물이 잠기게. 줄기가 좀 말랑할 때까지 삶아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줄기를 만져보니까 이제 말랑해졌어요. 3분 삶으니까 됐네요. 자, 찬물에 한번 헹궈 줄게요. 얼음 물에다가.
자, 파는 송송 다질게요. 자, 막장입니다. 꿀마늘청, 들기름, 통깨. 자, 좀 긴 거는 이렇게 중간에 한번 잘라서 갈게요. 자, 물기를 꼭 짜서 무쳐볼게요. 자, 이래가지고 조물조물 무쳐주세요. 막장 있으면 나물 무치기는 참 좋아요. 된장으로 무쳐도 맛있어요. 또 간단이지요? 다 됐어요. 방풍나물이 새순이라서 보들보들하게 연하고 맛있네요. 이렇게 소금 솔솔. 자, 간은 집집마다 장맛이 틀리니까 드셔보시고 싱거우시면 조금 더 첨가하시면 됩니다. 방풍나물 무침 완성되었습니다.